네, 다음은 뉴스 체크하면서 오늘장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씨제이 이엔엠과 관련된 뉴스인데요. 씨제이 이엔엠이 콘텐츠 제작 부분을 물적 분할하려던 계획을 잠정 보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주가가 이제 많이 흔들리게 되면서 투자자들의 비판 여론이 거세졌고요. 네, 이를 반영한 결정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씨제이그룹 측에서는 씨제이 이엔엠이 추진하던 사업부 분할과 또 자회사 신설 절차를 잠정 중단한다고 한다고 어제 공식화했고요. 물적 분할에 대한 투자자들의 여론이 좋지가 않아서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다방면으로 검토하게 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금 대선 앞두고 정치권과 당국도 규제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물적 분할을 추진해왔던 다른 회사들도 신중 모드에 들어갈 것이라는 예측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네, SK가 이 대 주주로 있는 중국의 동박 소재 생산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론디안 왓슨이 이번에 홍콩 증시 상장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SK와 함께 미래에셋 자산운용 그리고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도 함께 투자했는데요. 네, 일조 원 이상의 대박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동박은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로 론디안 왓슨은 중국 내에서 일 위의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론디안 왓슨이 이르면 상반기 안에 홍콩 증권거래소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하게 되고요. 아이피오 작업을 본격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상장 이후에 기업 가치가 무려 오조 원을 넘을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요. 한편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서 어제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시간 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네, 어제 장마치고 대형주들 실적이 많이 나왔는데 은행주 케이비금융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코로나에 따른 자금난과 영끌, 뭐 빚투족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대출과 주식 투자가 늘었고 이로 인해서 또 한 번의 사상 최대 이익을 거둘 수가 있게 됐습니다. 지난해 당기순이익은 사조 사천구십육억 원으로 집계가 됐다고 밝혔고요. 이는 기존의 역대 최대 기록이었던 삼조 사천오백억 원보다 이십칠 점 육 퍼센트나 늘어난 수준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작년 한 해 순이자 순이익은 십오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순수수료 수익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불어났습니다. 아울러서 배당 성향을 이십육 퍼센트로 높여잡았고요. 천오백억 원어치 자사주를 소각하기로 함께 결정했습니다. 네, 롯데케미칼 실적도 보겠습니다. 작년에 매출이 십칠조 팔천오십이억 원 기록이 됐고요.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삼백오십팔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됐는데 문제는 사 분기입니다. 사 분기 실적은 기대치를 밑돈 것으로 나왔는데요. 매출이 사조 팔천사백이십구억 원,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칠억 원 기록이 되면서 매출액은 오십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점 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이 좋지 않았던 거는 유가가 급등한 점 때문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데요. 유가가 아무래도 올라가게 되면은 석유화학 제품의 기초 원료인 나프타 값도 같이 뛸 수밖에 없습니다. 유가는 지난해 십일월 더블유티아이 기준에서 배럴당 팔십사 달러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따른 직격탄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롯데케미칼 측에서는 아로마틱 사업 부분에서는 울산 공장 정기보수에 따른 기회손실 비용도 반영이 돼서 일시적인 비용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실적이 더 부진하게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게 되면서 나름의 선방 확인이 됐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일조 사천오백억 원대 기록이 됐고요. 영업이익은 구백이십억 원이 나오면서 매출액은 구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전년 대비해서 무려 백칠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확산 이전을 뛰어넘은 수준이고요. 네, 기존의 최대 실적이었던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도 영업이익이 팔 점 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전 사업 부분이 고른 실적을 보인 가운데 특히 이 명품, 네, 명품 수요 증가로 인해서 수입 패션과 수입 화장품이 높은 성장세를 보였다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 한편 보통주 한 주당 천오백 원의 현금 배당 같이 의결했고요. 이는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금액입니다. 시가 배당률도 전년도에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일 점 영이 퍼센트로 상향됐습니다. 네, 어제 많이 움직였던 주식입니다. 삼부토건이 어제 장마치고 조회 공시에 대한 답변을 내놨는데요. 최대주주 지분 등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해서 한국거래소의 조회 공시에 대한 답변이 나온 건데 최대주주 휴림 로봇 등의 확인을 한 결과 지분 등을 매각 추진 중인 것은 사실이고 구체적으로 아직 확정된 것은 없다라는 점을 이번에 공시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구체적인 사항이 확정이 되는 시점 또는 한 달 이내에 재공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주가 매훈 소화하게 될지 추가적인 오름세 나올지 함께 점검해 보셔야겠습니다.